세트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호케를 가지고 두 가지 요리를 만들어봤습니다. 호케 아이스웨이입니다. 이게 대박이네. 와... 게장 끝판왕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드디어 호케 대게가 나오는 시즌이 와가지고 호케 대게로 회도 먹고 간장 호케장을 담그려고 준비했습니다. 와, 오, 오 뭐, 야 오, 징그러. 이게, 여러분들, 이게 징그러우실 텐데, 이게 많다는 것은, 껍데기가 오래돼가지고 붙을 만큼 붙었단 뜻이에요. 곧 탈피 직전이라는 뜻이죠. 여기 보시면, 안에 껍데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요걸 가지고, 오늘 깨끗하게 손질해서, 간장, 풋게장 해먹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얼려가지고, 아이스회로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 깨끗하게 손질할게요. 일단, 아이스회를 다리를 잘라봅시다. 다리 자르고. 요거는 회로 먹을 겁니다. 회로. 얼려 가지고 하는 거 제가 보여 드릴게요. 보시면. 어? 그냥 한번 먹어 봐야 되는데. 와. 껍데기까지. 탁 <목소리> 꽃게회 음. 음. 아! <목소리> 자, 요거는 회용입니다. 횟감. 얼려 가지고 간장 게장이랑 같이 먹을 거고요. 냉동실에 여기에 비어 놨어요, 자리를. 어? 저 뭔가 보이네. 어... 이걸 이제 일일이 이제 다 빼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다 뺐습니다 이거는 이제 게장을 담가야 되기 때문에 깨끗하게 청소를 해줘야 돼요 겨드랑이 겨드랑이 이빨 치카치카 치카치카 간장이 잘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마디 끝에 잘라주시고요 요 배쪽 여기 살짝만 간장 스며들라고 살짝만 이렇게 황장 보이죠? 황장 한번 삶만놓 통에다가 그냥 넣고 제가 즐겨 쓰는 게장용 양념 직접 하는 것보다 이게 간편하고 너무 좋아 두개 정도 담그는 게 좋겠다 간장 낭비다 그리고 요거 있잖아요 얘는 찜으로 해먹자 찜자 완성이 됐습니다 오 그리고 머리하고 다른 부분은 찜기에 찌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 쌀밥 여기다가 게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냄새 너무 좋다. 와다 삶아졌습니다. 궁극의 아이스웨이 꽁꽁 얼어 얼렸습니다. 궁극의 아이스웨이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빠바바디. 자 일단은 오늘은 아이스회 몸통은 스회로도 먹고 간장 호게장까지풀 세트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 아이스회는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저도 안 먹어봤는데 킹크랩 살아있는 거를 다리만 좀 얼려가지고 이걸 썰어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진짜 미쳤어요 그래가지고 호게도 어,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대부분만 이 부분 자 보시면 좀 꽁꽁 얼었죠 자 일단 썰어볼게요. 어 좋아 좋아 된다 된다 얼었어 얼었어 꽁꽁 얼었어 자 이렇게 살이 거의 100%죠 수율이 오케이 여러분들 살이 100%다 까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삶은 거랑 같이 자 이렇게 해서 횟감이랑 같이 완성을 해봤습니다 자 여기 명란 계란이랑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떼장도 꺼내놓을게요 와 씨. 우우 지렸다 이렇게 호깨를 가지고 두 가지 요리를 만들어봤습니다. 이 회부터 아호깨 아이스회입니다. 음 입에서 처음에는 사각사각하다가 샤베트가 녹아내리는 것 동시에 부드러운 대게 살야이거 술안주로 너무 좋은데 와사비만 이렇게 올려가지고 가비만해도 맛있어. 이 명란계란에 듬뿍, 듬뿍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찍어가지고 와사비 살짝 올리면 근국의 소란주, 근국의 소란주. 진짜 여러분도 한입 해보세요. 진짜 녹진하고 맛있거든. 술안주로 너무 좋습니다. 대게회 아니더라도 이렇게 와사비랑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면 정말 아, 김이랑 같이 이렇게 드시면 야 이거 진짜 안주인데 색다른데 맨날 뭐 상추 초장만 먹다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무슨 고급 요리 먹는 느낌이 나요. 음. 이거는 냉동을 쳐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까볼게요. 오. 역시 어깨 부드러운 껍질이 하나 더 있는 수율 100%. 음, 와 냉동 초도 맛있는데? 보시면 살이 그대로 여기 나옵니다. 그대로. 음, 100%야 수율이. 오히려 얼리니까 껍질이 좀더덜 질겨지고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와. 요 끝에까지 다 먹을 수 있어. 호깨는 응. 이렇게 다 먹을 수 있어요. 이쪽이 보통 살이 많이 없는 부위거든요. 이쪽이 여기까지 살이 그대로 나옵니다. 이 몸통도 와씨 껍데기 또 나오는 거 봐. 깔끔하게 이렇게 나와요. 깔끔하게. 와 요거를 쫙 드러내서 와씨 장좀 봐. 아 요거에다가 소주. 요 껍데기 여기다가 또 소주 한잔해야 돼. 참참참. 응. 참, 참. 음. 와. 아 생명수 자 아. 생명수 생명수 음아 아. 티토산 충전 완료 자 대망의 오늘의 주인공이죠 사실상 요거는 밥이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담가졌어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했던 쌀 주권을 찾기 위한 소비 촉진했던 친환경 쌀입니다 다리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밥에다가 이렇게 해서 끝에를 잘 빠져야 되는데 어, 이렇게 잘라서 와 씨. <laughs> 우와 간장 다잘 뱄어 기가 막히게 뱄습니다 <laughs> 맛있겠죠 음 자 짭조름하면서 달달하면서 오 된다 되는 거야? 되는 거야? 되는 거네. 자 이런 식으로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싹 빠져 버립니다. 이빈 껍데기죠. 음. 음. 올려 가지고. 음! 와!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laughs> 이게 껍데기 다깐 거예요! 와, 대장 끝판왕입니다. 음! 몸통 한번 까볼게요. 밥 먹었으니까 한번 까보자. 와! 엄청 멋있, 뭐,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좀 먹어볼게요. 밥 비벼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음! 뭐야! 아니 좀 징그러운 느낌이 들어서 안 먹으려고 랬는데 해삼 내장의 향도 나면서 너무 맛있는데? 와! 이게 대박이네! <laughs> 여러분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딱 비벼서 몸통 살 있죠? 몸통 살? 몸통 살 이렇게 꺼내가지고 완성했습니다 와우! <laughs> 음! 와 호깨를 가지고 회도 먹어보고 평소 소원이었던 호깨 간장게장 먹어봤는데요. 일단, 호깨는 귀하잖아요. 살라고 해도 살 수가 없어요. 요즘에 파는 곳이 간혹 보이기면 한마디 다만 이게 자주 나오지 않기 때문에 막줄 서고 대기 타고 그래야 돼요. 어렵게 구한 호깨 혹시 구하시면은 저는 여러 번 먹어봤으니까 이제 마지막 버전으로 거의 한 거고 찜을 꼭 드셔보세요. 이거 먹으면은 향이랑 내장 맛이랑 이게 진짜 일반 대게랑 많이 다릅니다. 우리가 이제 그 오마카세 많이 가잖아요. 일반적인 대게가 8만원짜리 8만 오마카세면 박달 대게는 15만원짜리 오마카세 같은 느낌이고 이호게는 30만원짜리 오마카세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저한테는. 그 정도로 맛있는 음식이에요. 앞으로도 이런 각광의 신기한 것들 보고 싶은 거 원하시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그럼. 한 시간 해 봐요. 아니고 녹화를 해. 짠 바로 여기 있는 세 가지인데요. 자첫 번째 발열 도시락 7종그 다음에 뜻밖의 육개장, 최간의 붉은 대게 간장입니다. 홍게 간장. 자 오늘은 같이 먹어보면서 이 중소기업 제품들의 실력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맛도 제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